택배 근로자들은 장시간 일하면서도 열악한 처우를 받고 있다는 사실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건당 3,000원의 택배비 가운데 택배 근로자가 실제 손에 쥐는 돈은 1,000원도 안 된다고 하죠. 그런데 경주 한 택배 대리점이 택배 근로자들에게 수수료를 과다 공제했다는 주장이 제기돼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를 제기했던 택배 근로자 이진성씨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이진성입니다. 예, 예.
현재 택배 한 건을 운송하면 벌어들이는 수입이 대략 얼마 정도나 됩니까?
뭐, 개별적으로 지역마다 조금씩 편차는 있는데, 통상 저희들이 개당 한 건당, 예, 보통 800원 정도로 산정을 하거든요.
네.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하루에 우리가 250개 정도를 배송을 한다고 봤을 때, 금액으로 치면은 일당이 산술적으로는 한 20만 원 정도가 나오죠.
택배, 네. 아,
예, 근데 이게 이제 금액으로 보면 커 보이고 다 저희들 몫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공제돼야 될 게 많죠.
그렇습니까?
예, 예. 6개월마다 내는 부가세가 10%가 공제가 되고요.
네.
예. 그렇게 되면 800원으로 산정을 했을 때 720원이 되죠.
네.
예, 예. 거기에다가, 대리점, 그러니까 점장 뭐, 이름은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대리점 수수료라는 게 또 공제를 당합니다.
네.
예, 저희 영업소 같은 경우에는 그게 이제 10%죠.
음.
그러면 또 720원에서 또 10%를 공제를 하면 640원이 되죠.
네.
예, 거기에서 이제 뭐 저희들 기름값이라든지 휴대폰 요금, 저희들 업무를 하기 위한 제반 수당이나 이런 비용들을 제하고 나면 많이 어렵죠.
네.
예, 예.
뭐 차량 유지비나 이건 다 본인이 부담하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100% 저희들이 다 자영업자로 사실상 돼 있기 때문에 예, 지원받는 거나 이런 건 없다고 봐야죠.
네. 네.
예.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진성 선생님께서 일했던 대리점에서 택배 근로자들에게 받는 수수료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어떤 문제인지 좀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통상적으로 대리점하고 배송기사들하고 어떤 계약을 맺는 과정에서 보면은 이제 개당 건당 얼마를 책정하는 경우가 있고, 좀 전에 설명한 안 그러면은 전체 금액의 몇 프로를 하겠다, 비용을 그 공제 비용을 그렇게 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당 얼마를 계약을 했죠.
네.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지역별로 읍면단이나 동단이나 요런 거에 따라서 뭐 몇십 원씩 차이는 있을 수 있겠죠.
네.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CJ 대한통운에서 대리점으로 내려주는 돈을 얼마인지는 모른다는 거죠, 우리가.
음.
그걸 알아야지만이 내가 적정하게 받고 있는지 계약이 된 게 적정한 금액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작년 11월까지는 그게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받는 게 적당한지 적당하지 않은지를 몰랐던 거죠.
음. 네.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작년 11월에 이걸 전상 공개를 해서 투명하게 오픈을 하고 우리도 건당 얼마를 하지 말고 말썽의 소지 없이 총금액의 몇 프로 정도를 스스로 지불을 하고 나머지를 우리가 갖는 그런 형태의 운영을 하자고 요구를 하게 되고 한 거죠.
음.
그게 뭐 쉽게 설명하면은 뭐 스스로 인상투쟁이라고 뭐 이름 붙이면 그렇게 되고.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수수료가 적정한지 정보를 공개해서 적정한 수준에서 이제 공제를 하자 이렇게 주장을 하셨던 건데, 근데 이제 이 문제를 그 이진성 선생님께서 최초로 이제 제기한 이후에 최근에 계약 해지 통보를 받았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뭐 보복성 조치 아니냐 이런 주장을 제기하고 계신데,
그러니까 이제 11월 거기를 통해 가지고 그 다른 직원들의 수수료가 뭐 어느 정도 인상이 됐는지를 확인을 해보니까 뭐 그 앞전 10월 달까지보다 뭐 적은 사람 한 10만 원, 15만 원 정도 올랐고 많은 사람은 한 5, 60만 원까지 오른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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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그게 이제 20명 이상이 되니까 금액으로 치면 고정적으로 자기가 받는 수입에서 나가야 되는 돈이 그만큼 늘어나는 거 아닙니까? 점주 입장에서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적은 돈이 아니죠.
네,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솔직하게 제가 눈에 가시로 보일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이제 대리점주 설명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리점주 입장에서는 필요한 서류를 내지 않아서 손해를 끼쳤다.
예, 예.
그래서 이제 계약 해지를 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사업자 등록증이거든요.
네,
제가 지금 그분하고 같이 일한 지가 CJ 대한통운이 통폐합하기 이전부터니까 2011년부터 같이 근무를 했습니다.
네,
그 신분은 지금이나 그때나 똑같았고요.
네,
그때도 다 내가 사업자가 없이 하고 있다는 걸 아는 상태에서 같이 일을 하자고 했었고 도와달라고 했었고 그게 2013년 CJ와 대한통운이 통폐합되는 과정에서도 공이 같이 적용을 해서 지금까지 왔었는데 11월 그 작년 중반기 넘어서부터 이제 그 소득세가 많이 나오니까 내 매출이 점장의 어떤 그 수입으로 잡히니까 아무래도 소득세의 비율이 높아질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그래가지고 몇 차례 얘기를 했었죠. 그래, 아, 미안하다.
음,
사정이 있어서 좀 기다려두가.
네,
조만간 사업자를 낼 테니까 다음 계약 시점까지는 내년 4월이죠. 그 작년 시점에서 봤을 때 내년 4월에 재계약할 시점까지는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처리를 하겠다.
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11월부터는 그 전까지 그 공제하지 않던 소득세를 많이 공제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2011년부터 사업자 등록증을 교부하지 않아 왔는데 그걸 이제 와서 문제 삼았다 이 말씀이시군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보복행위 이로밖에 볼 수가 없죠.
네, 네, 네,
제 신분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았는데 다른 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네,
오로지 사업자 등록증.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그 택배 근로자들이 그 대리점에 내는 수수료 문제를 좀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 수수료를 산정하는 뭐 기준이나 근거가 따로 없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대리점주는 이제 배달 지역 특성이나 기름값, 대리점 운영비 등을 이제 고려해서 이제 수수료를 매기고 있는데 지금 그 CJ 그 대한통운 경주 대리점 입장에서는 적절한 수수료라는 입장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어떻게 보십니까?
가장 큰 문제점은 저희들이 그 금액을 산정하는데 참여하거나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는 거죠.
네.
일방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들은 굉장히 그런데 폐단이 많다는 겁니다.
음. 네.
정보 공개가 안 되니까 고유 권한이다. 이거는 뭐 자기 경영 방침이다.
음.
그러니까 쉽게 대기업이나 자본가들이 하는 논리 있지 않습니까? 뭐 경영상에 이거는 근로자가 참여할 부분이 아니다.
네.
이런 논리.
네. 그 수수료를 얼마 받느냐는 대리점주 마음이다 이 말씀이네요.
예, 예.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이제 택배 근로자들이 그 택배업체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그 작년에 정부의 문화계 블랙리스트가 좀 논란이 됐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지금 택배업계에도 이런 게 존재를 한다고요?
예, 예.
뭐 어떤 블랙리스트가 어떻게 활용이 되는 겁니까?
근데 요번 블랙리스트도 작년에 그 용산 대리점이라는 곳에서 4명의 해직자가 나왔거든요.
네.
그분들이 이제 재취업을 하려고 CJ 대한통운에 그 문을 두드리면은 돌아오는 소리가 당신들은 회사에서 뭐 쉽게 얘기해갖고 받아들이지 말라는 그런 리스트에 올라 있어가지고 쓸 수 없다.
네.
예, 예. 그런 식으로 했던 게 녹취 뭐 그런 게 그 얼마 전에 그 기자회견장에서 공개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택배 근로자들이 더더욱 택배 대리점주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다.
예, 예. 당연하죠. 한번 뭐 이런 운동이나 뭐 이런 활동을 하다가 한번 그 해고를 당하게 되면은 다시 재입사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구조라는 거죠.
네. 네. 네.
예, 예.
지금 이제 경주 대리점 소속의 택배 근로자 전원이 배송 거부에 지금 돌입했다고 들었는데요.
예.
뭐 앞으로 지금 정확한 요구사항 그리고 앞으로의 활동 계획 끝으로 말씀을 좀 듣겠습니다.
그 일단은 뭐 전면적인 배송 거부는 조금 사실관계가 틀린 거고요.
아, 그렇습니까?
일종의 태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일단은 저희들이 경제적으로는 신분성이나 불이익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예, 예.
음. 네. 네.
그 테두리 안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지금 강구를 해서 싸우고 있는데 내 생존권, 해고는 생존권이거든요.
그렇죠. 네.
누구에게나 이거는 뭐 사상이나 이념의 문제가 아니고 정말로 먹고 사는 사람 목숨줄이 달린 문제입니다.
네.
무조건 우리가 목적한 바를 이룰 때까지 끝까지 싸울 것을 결의를 하고 있고요.
네.
저희들의 정당한 권리를, 노동자의 권리를 찾을 때까지는 끝까지 싸울 겁니다.
네.
예, 예.
아무쪼록 이 문제가 잘 해결되길 그렇게 좀 바라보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지역사회에서 택배 수수료 문제를 제기한 택배 근로자 이진성 씨였습니다.